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바울 사도 사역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주후 57년경 겨울에 고린도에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쓴 서신입니다. 로마에 가본 적도 없고 그곳의 성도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바울의 편지 내용을 보면 마치 그들을 잘 알고 있는 듯이 느껴집니다. 아마도 여러 해 동안 고린도와 에베소에서 함께 생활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로부터 로마의 사정을 전해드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주후 49년 로마의 4대 황제인 글라우디오 황제의 유대인 추방령에 의해 로마에서 추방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도리와 구원 얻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모든 권면을 끝내고 서신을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다정스럽게 내 형제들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의 마음을 다독이고 앞으로의 사역의 계획을 밝히며 기도를 부탁합니다. 사도는 먼저 로마의 성도들이 훌륭하고 많은 은사를 지닌 사람들임을 공개적으로 인정합니다. 14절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했습니다. 로마 교회가 약간의 불화와 갈등이 있기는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로마 교회의 성도들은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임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그들의 신앙적인 지식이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권면하고 받아들일 정도로 영적 수준이 성숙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숙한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왜 이렇게 긴 편지가 필요했을까요? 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의 복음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형성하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바른 신앙생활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전해줄 사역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믿음에 열심이 있다고 해도 뼈대가 없기 때문에 잘못하면 변질될 가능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비록 자신이 복음을 직접 전한 교회는 아니지만 그들을 제대로 가르쳐야 할 사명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는 유대인 이외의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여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위하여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세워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선논의했습니다. 지금까지 바울 사도가 장문의 로마서를 쓴 목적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사도는 자신의 사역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세 가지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자신의 사역이 복음의 제사장 직분의 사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제사장 사역은 하나님과 사람의 매개 역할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올 때 직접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신 제사장을 통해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제사장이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드린 그 사람을 받아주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을 위한 제사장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자신에게 내려주신 은혜라고 믿고 있습니다. 16절 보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유대인이지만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유대인 아닌 모든 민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게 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그 일을 지금까지 해온 것입니다. 이는 마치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제사장처럼 자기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죄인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하는 제사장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가 하는 일의 의미를 두려워합니다. 세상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삶의 의미를 느끼지 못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직장인은 돈을 버는 것이 힘들지만은 내가 수가 위에 서서 내 가족을 내가 책임진다는 그런 의미를 두려워합니다. 이 가족 부양의 의무를 하나의 보람으로 느끼지 못하면 직장 생활이 괴로울 때에 감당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아침마다 출근하면은 정말 곤욕으로 느끼게 되겠지만은 그래도 그 고역을 이겨내는 것은 내 가족을 내가 책임진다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거기다가 직장에 가서 일을 했는데 일 잘한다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까지 받으면은 그의 자부심은 아마도 남다를 것입니다. 전에 제가 목수 일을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직접 들었는데 그분들이 그 일을 할 때에 피곤하고 힘들고 건물을 오르내리는데 장단지가 땡기고 이렇게 해도 그들은 그 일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건물을 다 짓고 난 다음에 지나갈 때마다 아, 저거 우리가 지었다. 저건 내가 지었다. 항상 지나갈 때마다 다른 사람은 그냥 지나가는데 목수들은 그 일을 자기가 했다는 그 자긍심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그것을 자기들의 삶의 큰 보람으로 알고 마음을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일반 직장에 다니다가 정년퇴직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일로서 오는 삶의 의미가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더 일 안 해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데 주변 사람들이 뭘 그렇게 또 일하려고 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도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또 새로운 일거리를 찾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하는 일은 아무리 의미를 찾아도 우리 인생의 길이 우리 인생의 한계 때문에 우리는 그 일에 대해서 참된 의미를 부여받기가 어렵습니다. 저와 친분이 있는 한 분이 식사를 하다가 갑자기 헉 하더니만 쓰러져 버렸어요. 심장이 멈춰버렸습니다. 위급한 상황에 마침 앞에 있는 분이 예전에 체육 선생을 하신 분이 돼가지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이론으로 늘 배워왔는데 실제 해본 적은 없다 그래요. 근데 그걸 보고 너무너무 급한 상황이 되니까 119에 옆에 사람한테 전화하도록 해놓고는 자기는 뭐 심장 뭡니까? 마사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20분이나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한참 지났는데 갑자기 팍 하면서 다시 숨을 쉬더랍니다. 이 소방차가 오는데 119가 구급대가 오는데 왜 그렇게 시간이 더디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와서 살았어요. 그렇게 살았는데 만나기만 하면은 이분이 나 살렸다고, 생명의 은인이라고. <laughs> 이분이 나 살렸다고 항상 만나기만 하면 그분한테 고마운 생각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해요. 심정지는 한번 오면은 그 다음에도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결국에는 금년 봄에 여기 그 뭐 세동기라 그러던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니 그걸 안에 넣었어요. 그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보니까 피부 안에 기계가 딱 들어있는 것이 각이 딱 져가지고 보이더라고요.
이게 배터리가 14년을 간답니다. 심정지가 왔을 때에 자동적으로 여기에서 뭔가를 충격을 줘가지고 다시 심장이 작동되도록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 14년 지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 집은 내가지고 배터리를 다시 교체를 해야 된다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농담을 합니다. 앞으로 아마 그거 교체를 한 서너 번을 하게 될 겁니다. 오래 살라는 말이죠. 60이 넘었으니까 서너 번 하면은 100살 넘게 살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살아난 사람도 그를 살린 사람도 세월이 지나면 언젠가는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의미 있게 생각했던 것, 은혜라고 생각했던 것, 은혜라고 생각한 그분이나 그 일이나 그 모든 대상자나 사람들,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그런 모든 사람들도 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의미 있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도 우리는 이 땅에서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끝이라면 인생이 허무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다 허무하니까 그러려니 할 수가 있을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것이 인간의 절망적인 한계 상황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고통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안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늙기가 싫은 겁니다. 그러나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님을 전하여 그를 믿게 하면 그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누구든가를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서 그를 구원시켜서 영생을 얻게 한다면 이것보다 보람 있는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울은 당시 유대 사회의 최고의 학부를 졸업하고 유대인이면서도 누구나 부러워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상의 성공과 부귀보다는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에 자신을 드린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알아주지 않았지만은 바울은 이런 귀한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기가 하는 일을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능력 있는 사역을 했습니다. 일 중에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일입니다. 사람마다 다 같지를 않고 환경이 다르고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이야말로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학교 선생님들 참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아이들, 예전에는 아이들을 이렇게 좀 잘 가르치고 아이들을 좀 잘 해보려고 그렇게 했지만 요즘은 아이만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엄마까지 상대를 해야 되니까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학교 선생님뿐만 아니라 요즘은 소아과 의사 선생님도 대단히 힘듭니다. 뭐 한번 잘못해 놓으면 인터넷에 바로 떠버려요. 얼마나 사람의 마음이 잘 안 바뀌고 얼마나 사람의 마음이 간사한지 옛날 어른들 말씀에도 자주 나오죠. 그 사람 마음이 바뀌어서, 그 사람 마음이 바뀌어서 그 다음에 꼭 따라오는 말이 있습니다. 죽을 때가 다 됐나? 죽기 전에 잘 안 바뀐다 그러죠. 그런데 바울 사도의 사역은 사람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는 그런 사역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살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님을 믿고 지금까지 해오던 그의 모든 바탕이 되는 문화적인 그런 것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은 미신적인 삶, 이런 것들을 다 던져버린 겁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는 지난주에 등록하신 분도 계세요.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청소년기에 처음 교회를 나갔기 때문에 어릴 때에 새벽에 문을 열고 보면 우리 어머니가 부엌에서 정화수 떠놓고 그렇게 부엌에서 빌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청년기가 되었을 때 한 번은 그때가 1월달인지 2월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음력으로 치면 아마 2월달쯤 됐을란지 모르겠어요. 우리 어머니 1년 신수를 보러 다니십니다. 자식들 그저 잘되게 하려고 금년에 별 탈 없이 그렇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로부터 세월이 좀 흘러서 어느 날 저희 부모님이 마음이 변해서 돌아가실 때가 되어서가 아니에요. 그냥 마음이 변해서 교회를 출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 집사가 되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이 한 사역이 이런 일이었고 오늘 우리 성도들이 전도자로 살 때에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전도자로 산다는 것은 믿지 않는 이들에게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사실을 말로 전하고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일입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18절 이하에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청소년기에 교회 혼자 다닐 때에 말하자면 박해가 참 심했어요. 그건 뭐 우리 가정으로부터 오는 박해뿐만 아니라 그 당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 다 그랬습니다. 매치되지를 않았거든요. 동네에 교회 다니면은 사람들이 무슨 짐승 쳐다보듯이 저 교회 다닌다, 교회 다닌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집안의 분위기나 모든 것이 교회와는 전혀 상관없이 저희 아버지가 농사 일을 하셨는데 정말 부지런하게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 한눈을 한번 파신 적이 있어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나신 이후부터는 정말 일밖에 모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면은 저녁이나 이럴 때 옷을 깨끗하게 한복을 갈아입고 두루막을 그렇게 입으시고 출타를 하시는데 보면 항상 문중에 제실에 제사가 있었어. 그곳에 가시. 그게 자랑이었고 그게 보람이었고 그렇게 했었단 말이죠. 이런 집안에서 난데없이 아이가 이 교회를 나가니까 이거 봐주겠습니까? 맨날 제사 문제나 집안의 여러 문제로 야 이놈아 교회 가면 떡이 나오나 밥이 나오나 말을 안 들으니까 나중에 호적 판다는 이야기를 얼마나 자주 들었는지 호적은 그렇게 자주 팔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응? 누가 보더라도 예수님을 믿을 것 같은 그런 가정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물론 뭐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데 연초에 1년 신수를 보고 오신 어머니가 야야, 예, 제가 제일 막내니까 형제들은 다 나가 있고 객지에 나가 있고 저는 이제 부모님하고 좀 더 오래 있어요. 예, 그래. 야, 점쟁이 진짜 용하더라. 왜요? 이름하고 생년월일만 가르쳐줬는데 직업을 딱딱 알아맞추더라는 거예요. 전부 다 알아맞춰요. 저희 오형제 다 알아맞췄는데 마지막에 이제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야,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너 이름하고 너 생년월일 되니까 점쟁이 깜짝 놀란대. 왜요? 십자가가 가려서 보이질 않는다. 그래서 제가 갑자기 어깨가 으쓱해지더라고. 엄마 보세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고 계시는데 그 귀신이 어떻게 알아맞추겠느냐고. 응? 귀신이 그 어떻게 알겠냐고. 그로부터 8년이 지나고 우리 어머니가 자기 발로 교회를 나오셨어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제가 막내잖아요. 우리 집안의 식구들, 저 큰 형님하고 제가 21살 차이 납니다. 큰 형님 저는 독실한 불교인입니다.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부모가 큰아들 따라가야 되지 막내 아들 따라갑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전적으로 뒤에서 내가 책임질게, 내가 책임질게. 그리고 교회를 나가셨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성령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절에 다니던 저의 큰 형님도 결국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말과 삶으로 복음을 전하면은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으로 죽음과 지옥과 심판을 무서워하지 않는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바울과 마찬가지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는 이러한 놀라운 능력이 지금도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 사역은 개척자적인 사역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20여 년간의 사역을 19절 중간에 한 구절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했습니다. 일루리곤은 이탈리아와 그리스 사이에 있는 아드리아해의 동쪽 연안에 있는 당시의 로마의 속령입니다. 오늘날 동유럽인 유고슬라비아에 속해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는데 시리아, 터키, 레바논, 키프로스 공화국, 그리스, 그리고 나중에는 지금 이 편지를 쓸 때까지는 유고슬라비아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쓰고 난 이후에 바울은 이탈리아 그리고 스페인까지, 그 당시로 볼 때는 지중해에서 가장 먼 곳이니까 거의 땅끝에 해당되는 그런 곳입니다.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로마의 당시 가도는 오늘 고속도로와 마찬가지예요. 전부 군사도로인데 얼마나 잘 만들어져 있는지 그 당시의 가도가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요즘은 뭐 잘하는 것처럼 보여도 얼마 지나면 뭐 금방 파이고 막 그렇잖아요. 그때 2000년 전에 이 고속도로를 닦을 때 보면 땅을 1m 파고 그 밑에 돌을 깔고 모래 배수 처리하고 양쪽에 그 인도를 3m씩 해서 도합 10m짜리 도로를 산이 나오면은 굴을 뚫고 그리고 이 하천에는 다리를 놓고 이렇게 해서 전쟁이 벌어지면 최대한 빨리 출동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영토는 넓고 군사는 많다고 해도 전체를 방어하기 어려우니까 완전히 거미줄처럼 해가지고 문제가 발생하면 최단거리에 신속하게 집중돼서 적을 격퇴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 도로가에 중심 도로가에 대도시가 거의 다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 로마의 가도를 따라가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곳에 복음이 전해지면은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지 않고 그는 떠나서 다음의 도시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다른 사람보다 내가 사역 잘하고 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사역의 특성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곳곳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아직 초창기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곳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한 곳에 오래 안주하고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사도는 복음을 전해서 그곳에 교회가 설립되면 유력한 사람을 그곳에 세워서 교회를 보살피게 만들어 놓고 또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이건 사역의 분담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바울에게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너는 이방인의 사도라면서 부르신 그 사역의 한 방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면 잘 안 돼요. 그런데 이방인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면 열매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한 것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에베소 같은 이런 지역에는 상당한 기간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에베소 지역이 아주 그 당시로서는 큰 도시입니다. 그런데 온 도시에 복음의 열풍이 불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그곳에 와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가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곳에서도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그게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그런 교회예요. 바울 사도 가지도 않았는데 교회들이 막 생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로마서를 써서 관심을 가진 것도 그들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는 일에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었지, 바울 사도의 사역을 보면은 그에게 있어서는 개인적인 사사로움이 전혀 나타나고 있지를 않습니다. 교회가 성장해가지고 우리가 무슨 큰 힘을 발휘하고 교회가 성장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뭐 위상을 자랑하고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한 영혼이 지옥 가지 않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게 하는, 거기에 우리의 목적이 있는 것이지 교회 키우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진주 지역에 200여 교회가 있지만 하나같이 우리가 잘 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새로운 영혼, 다른 교회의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으면 그 교회에서 잘하도록 격려를 해야 되지, 우리 교회 좋으니까 우리 교회 와봐. 여러분, 그 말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안 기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해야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역할을 우리가 감당할 때에 이 땅에서 이쪽에서 이리 옮기면은 사람은 이쪽 교회는 좀 더 많아 보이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는 내 나라 내 백성들이 여기서 저리 옮기는 수가 똑같아요. 그러나 한 영혼에 관심을 가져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이 구원을 받으면 천국의 백성이 하나님 보시기에 늘어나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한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참으로 의미 있는 그 사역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았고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바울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그가 복음을 전하는 곳곳에 귀신이 쫓겨나고 병든 사람이 낫고 죽은 사람이 일어나는 이런 기적을 주셔서 그가 전하는 복음이 능력 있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사실을 그를 보는 사람들이 알도록 만들어 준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이라도 더 믿게 하려는 순수한 그 영혼 사랑으로 편한 길보다 어려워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험한 길을 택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런 바울을 어떻게 좋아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얻게 하면 바울처럼 제사장 직분과 같은 그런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복음을 위하여 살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두 바울처럼 주의 복음을 위해서 귀한 삶을 살아가 보십시다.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헌신함으로 능력 있는 전도자의 삶을 사십시다. 내 곁에 있는 사람, 나 주변에 있는 사람, 그 사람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알므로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그 일에 하나같이 제사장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